이 부분은 진짜 정서적 아동학대로 고소를 당하신 경우에는 저는 반드시 변호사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법 규정 자체가 모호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다투면은 방어가 가능하지만 초기에 좀 잘 못 다투시면 처벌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서울대를 졸업하고 사법고시를 합격한 후 대기업과 보험회사의 사내 변호사로 오 년, 대한민국의 최고의 로펌이라고 하는 김앤장에서 십 년간의 근무 경력을 가지고 있는 십칠 년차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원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정서적 아동학대로 피소된 분이 검찰 단계에서 증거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받은 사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우리 아동복지법은 이 정서적 아동학대를 이제 처벌을 해요. 근데 이 정서적 아동학대는 제가 볼 때 좀 문제가 많아요. 왜 문제가 많냐면 법 규정이 되게 애매모호해요. 그러면 뭐가 정서적 아동학대냐? 이거는 사실 판단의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진짜 정서적 아동학대로 고소를 당하신 경우에는 저는 반드시 변호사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법 규정 자체가 모호하기 때문에 이거를 제대로 다투면은 방어가 가능하지만 초기에 좀 잘 못 다투시면 처벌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그 아동복지법은 이 정서적 아동학대에서 가정폭력에 아동을 노출시키는 행위도 정서적 아동학대로 보거든요. 예컨대 부부싸움 앞에 있는데 애들이 봤다. 이것도 정서적 아동학대예요. 이제 제가 이 성공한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 사례는 여자분이 이제 집을 나갔고요. 남자분이 혼자 이제 애들을 초등학생이었어요. 애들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여자분은 애들의 친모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아침에 남자분은 평소와 똑같이 여덟 시 사십 분경에 애들을 초등학교인 자녀 두 명을 가방을 챙겨주면서 학교를 보낼 준비를 하고 문을 열었는데 갑자기 다수의 남자들이 집에 들이닥친 거예요. 이 상황이 뭐였냐면 아내분이 집을 나갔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이 아내분이 자기 짐을 챙기러 이삿짐 센터 직원들이랑 같이 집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 남자분이 애들을 학교 보내려고 문을 여는 순간 들이닥친 거예요. 그러면서 뭐 당연히 실갱이가 있었겠죠. 근데 문제는 그 가정에서 애들이 그 장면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당시에 누군가 신고를 해서 경찰이 왔는데 이게 아마 고소된 사건도 아니고 아마 경찰이 아동학대로 그냥 인지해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그냥 아동학대로 고소를 당한 거죠. 근데도 이제 경찰 수사 단계에서는 이제 경찰은 제가 대리하진 않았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되게 칼같이 진행을 하시더래요. 어쨌든 애들이 그 폭행 행정을 받기 때문에 자기는 아동학대로 송치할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됐고요. 이제 검찰 단계에서는 이제 제가 수임을 해서 사실 이제 법리적인 부분과 이 부분이 이렇게 모호하다. 그리고 판례 같은 것도 설명을 드렸고, 이 상황에서 애들 아빠가 낯선 남자들 여러 명이 갑자기 집을 들이닥치는데 그거를 막지 않고 놔둘 수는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주장을 제가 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그 사건은 불기소 처분을 받았어요.
그 불기소 처분 결정 이유서 표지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그 이유서는 너무 좀 사적인 내용이 많아가지고요. 네, 이겁니다. 검찰청에서 이제 불기소 처분을 받았고요. 불기소 이후에 이게 표지입니다. 보면은 아동복지법 위반 아동학대로 이분이 이제 고소 고소도 아니고 하여튼 뭐 그렇게 됐고요. 폭행도 같이 처벌 대상 범죄로 이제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 이 낯선 남자들이 집에 들어오니까 이분이 못 들어오게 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신체적인 접촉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폭행으로 본 거죠. 근데 이 나다에 대해서는 혐의 없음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실제로 아동학대 관련해가지고 불기소 처분을 받은 사례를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아동학대 중에서도 이 정서적 아동학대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받고 되도록이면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되게 억울하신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동학대로 사건 수임을 문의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건 수임이나 법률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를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